제모 레이저 한번 빵 쏘면은 싹 다 없어지는,
털이 굵게 난다는 것은 입니다.
요즘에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거, 이제 home care device. 안녕하세요. 피부가 예뻐지는 10분 피부텐텐의 피부과 전문의 김종식.
김안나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름이 다가오는 만큼 제모에 또 관심이 많아지는 그런 시기라서 특별히 제모에 대한 내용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여름철 휴가 시즌이 되면 이제 다들 좀 옷도 짧게 입으시고 수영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제 여성분들은 겨드랑이나 종아리 그쪽이 대표적 시술을 많이 하시는 부위고, 이외에도 비키니 라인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 근데 꼭 이런 미용적인 게 아니라도 이제 어느 특정 부위에 여드름이 많이 나거나 하면은 그런 이유로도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다모증 이런 의학적인 이유로도 제모 시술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확실히 요즘에 여름이라서 그런지 진료실에서 제모를 문의하시는 분들이 진짜 부쩍 많아졌는데요. 김안나 원장님은 제모 받아본 적 있으세요, 실제로?
네. 저는 병원에서도 제모 레이저 받아봤고 또 셀프로 사실 왁싱도 해보긴 했거든요.
오.
근데 제가 기술이 없어서 그런지 일단은 좀 되게 아팠고, 그리고 하고 나니까 좀 피부가 약간 빨갛고 따가워지는 그런 게 있어서 그 뒤로는 그냥 제 레이저만 주기적으로 받아봤던 것 같아요. 네, 이제 깨끗해졌습니다.
왁싱은 좀 피부에 자극도 되게 많고, 왁싱하고 나서 이렇게 막 트러블 생겨서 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어떤 분들은요 심지어 얼굴 같은 데 왁싱하고 나서 아예 이렇게 파인 흉터가 돼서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도 제모를 받았었는데 와, 저는 너무 아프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진짜 두 번은 못 하겠는 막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계속 지금 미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모 레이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거고, 또 제모 레이저 시술 방법이라든지 뭐 전후 관리라든지 이런 거는 당연하고, 게다가 요즘에 좀 되게 관심 많으신 홈 케어, 제모를 요즘에는 아예 집에서 home care device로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고, 그런 걸 또 진료실에서 많이 물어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에 대한 모든 내용을 다 알려드릴 거죠.
네. 그럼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일단 제가 먼저 레이저 제모의 원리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모낭 안에 있는 멜라닌 구조물들을 이제 레이저로 타겟을 하는 거예요. 네, 이제 모낭 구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위에서부터 모, 누두와 협부, 모부로 나눌 수가 있고, 이제 중간에 팽대부라는 곳에 줄기세포들이 있어서 여기서 색소를 만드는 세포가 분화돼서 목으로 내려가서 거기서 만드는 멜라닌 색소들로 인해서 머리가 이제 색깔을 띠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레이저 에너지를 주면은 이제 주로 모낭의 하부 쪽에 있는 구조물들을 타겟으로 해서 에너지를 주게 되고, 그게 이제 열로 변환이 되면서 모낭 전체가 이제 파괴되고 탈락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설명해 주신 대로 하면은 그러면 제모 레이저 한번 빵 쏘면은 싹 다 없어지는 그런 건가요?
네, 이게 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이제 레이저 할 때 모든 모낭의 에너지가 잘 흡수가 돼서 한 번에 다 탈락이 되면 좋겠지만, 근데 안타깝게도 이거는 특정 털들에 더 잘 적용을 해요. 이제 모발 주기는 생장기와 이제 퇴행기, 휴지기로 나뉘는데, 이제 이 레이저는 주로 생장기 모발을 타겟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할 때 이제 한 번에서 제거를 해도 뭐 다른 주기에 있었던 뭐 퇴행기나 이런 데 있던 모발들이 다시 생장기로 이행을 하면은 뭐 걔네가 다시 자라 올라오게 되는 거고, 또 예를 들어 이제 좀 얼추 몇 번을 해서 깨끗해졌다 하더라도 또 뭐 줄기세포나 이런 것들이 남아 있으면은 또 이제 뒤늦게 한 몇 개월이 지나서도 다시 솜털처럼 조금씩 올라올 수는 있어요. 네. 저희가 이렇게 보면은 뭐 같은 털이라고 하더라도 뭐 머리카락이나 뭐 팔에 있는 솜털, 또 뭐 겨드랑이 털 다 길이가 다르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다 어떻게 보면 생장기의 길이가 다르기 때문이거든요. 이제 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장기가 매우 길어요. 뭐 거의 10년 가까이. 근데 뭐 이런 솜털들은 좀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서 탈락이 되기도 하고, 생장기가 네, 그래서 그런 시술 부위 같은 것들도 좀 네, 감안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장기가 짧은 거죠. 그러면 몇 번을 해야 이 다 파괴되는 건지 그런 걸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그거는 되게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 이제 사람 피부색에 따라서도 다른데, 이제 백인들은 좀 털 자체 멜라닌 함량이 별로 없다 보니까 레이저를 했을 때도 효과적으로 털에 흡수가 되지를 못해요. 그래서 레이저 효과가 떨어지게 되고, 반대로 좀 피부색이 어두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꼭 모낭만이 아니라 주변 피부에도 좀 에너지가 발생을 해서 뭐 불필요한 색소 침착이나 화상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어서 에너지를 한없이 올릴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려움이 있고, 그래서 개인마다의 피부색과 또 털의 굵기, 또 시술 부위에 따라서 이런 횟수라든지 레이저 에너지의 효과가 다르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저희는 치료할 때 좀 프로토콜을 제시해드리면 좋으니까 보통 이 모발 아까 말씀드린 사이클을 감안을 해서 뭐 한 달 주기로 한 네다섯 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만약에 이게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뭐 추가로 더 하셔야겠죠.
제모 레이저 이제 잘못하면 막 털이 더 많이 자란다, 아니면 레이저를 했는데 그 주변으로 막 털이 더 자라고 뭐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잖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어떤 건지.
네, 그게 이제 놀랍게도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이제 역설적 다모증이라고 전문 용어로는 하는데, 주로 피부가 어두운 그런 사람들한테 더 잘 발생을 하고, 이 모낭에 손상을 주는 에너지보다 더 낮게 에너지를 줬을 때 그게 오히려 모발 주기를 촉진하는 그런 작용을 해서 레이저를 한 곳 주위로 이제 털들이 자라나게 되는 그런 현상이고요. 근데 좀 당황스러우시긴 하겠지만 나중에 그것들도 이제 골고루 깨끗하게 제모 레이저를 다시 하면 없어질 수가 있어서 뭐 크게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맞아요. 사실은 그런 경우 저도 몇 번 경험하는데, 또 속설 중에 하나는 제모를 하고 나면 털이 더 굵어진다, 땀이 많이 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오늘 한번 팩트 체크 한번 해주시죠.
네, 먼저 털이 굵게 난다는 것은 오해입니다. 모낭 구조를 다시 보여드리면 원래도 이 모발 구조가 밑으로 내려갈수록 털이 더 굵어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레이저를 했는데 좀 윗부분만 제어가 됐으면은 아무래도 밑둥 굵은 게 나중에 다시 올라오니까 그게 굵게 느껴지는 거지, 실제로 레이저가 뭐 모발 자체의 두께를 증가시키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두 번째는 땀이 난다는 건데 이게 좀 느낌적인 것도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원래 털이 있다면은 이제 땀이 나서 피부에 바로 맺히는 게 아니라 뭐 그런 털에 좀 묻어 있다 그게 증발되기도 하고, 이제 제모를 싹 하면은 그게 이제 피부에 바로 맺히고 좀 흐르는 느낌도 들고 하니까 더 많이 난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 제모 전에 털을 밀고 와야 되는 건지 뭐 이런 것도 한번 좀 얘기해 주시면.
네, 레이저 하기 전에 우선 털을 밀고 오시는 것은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 색소가 있는 구조를 타겟으로 하는데 만약에 막 피부 겉에 좀 털이 너무 많이 길어서 자라있고 덮고 있다 하면은 이게 레이저를 했을 때 여기 겉에 있는 애들의 흡수가 돼서 피부에 화상을 입힐 수도 있어요. 그래서 털은 잘라주는 게 좋고, 대신에 이런 왁싱이나 아예 털을 뽑는 거는 아예 타겟으로 될 만한 구조들을 다 우리가 제거를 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뽑지는 마시고 면도를 하시되 뭐 시술 당일에 딱 하는 것보다는 좀 하루 이틀 전에 하시라고 권고를 드려요. 왜냐하면 면도 당일 하면은 혹시라도 좀 피부에 상처가 나거나 자극이 될까봐 당일 하시는 것보다는 뭐 조금 전에 텀을 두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이저 끝나고 나면 주의사항 이런 것도 한번 좀 알려주시면.
일단 시술 당일은 피부를 시원하게, 즉 쿨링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제 레이저 시술을 할 때에도 장비에 냉각 장치가 달려 있고, 또 저희가 끝나고 나면 찬 것도 대드리고 관리를 해드려요. 근데 이건 이제 좀 피부 표면을 열로부터 보호를 해서 부작용을 좀 줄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모를 하고 난 다음에는 뭐 집에 가셔서도 사우나를 한다거나 너무 땡볕에 오래 돌아다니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좀 보습제도 차게 해서 여러 번 덧발라주시는 게 진정하시는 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주의점으로는 이제 간혹 가다가 어떤 분들은 피부의 붉은기가 보통은 뭐 하루 좀 이내에 가라앉긴 하는데 좀 오래 가고 시간이 지날수록 붓기가 심해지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 레이저로 인한 화상이거나 아니면 그때 저희가 발라드렸던 여러 가지 뭐 연고 이런 크림들에 대한 뭐 알레르기, 피부염 이런 걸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런 게 있으시면은 바로 이제 병원에 다시 내원을 하셔서 진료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즘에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거, 이제 home care device. 왜 우리가 집에서도 막 이렇게 제모를 할 수 있는 그런 장비들 막 그런 것들이 진짜 효과가 있는 건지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오늘 한번 알려주시죠.
뭐 인터넷에 검색만 해도 쫙 제품들이 뜨거든요. 근데 이게 주로는 이제 IPL 제모 기계라고 해서 판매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기기들도 이제 병원용 제모 레이저랑 뭐 작용 원리는 같지만 그래도 이 레이저 강도가 훨씬 떨어져요. 일단 그런 효과 측면에서 차이가 있고, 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사람마다 뭐 털의 굵기, 피부색 이런 거에 따라서 레이저 에너지를 다르게 해야 되는데, 혼자서 하실 때는 이런 걸 잘 모르고 계속 하시다 보면은 뭐 자칫 뭐 오래 해서 피부 변색 같은 부작용이나 뭐 혼자 하셔서 화상을 입거나 그런 경우들도 생길 수는 있죠.
그래서 제가 권고 드리는 거는 만약에 홈케어 제모 기기를 사실 거면 가급적 식약처에서 허가를 받은 허가번호를 확인을 하셔서 구매를 하시고, 그리고 사용 설명서도 꼼꼼히 읽으셔서 꼭 허가 받은 부위에만 사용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같은 의료기기라고 하더라도 등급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병원에 있는 건 가장 높은 등급이고 홈케어 기기보다 출력이 훨씬 강하니까 차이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죠. 이제 오늘은 제모에 대해서 레이저 시술 전후 주의사항과 홈케어 디바이스까지 다루어 보았는데요. 오늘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네, 이상 피부가 예뻐지는 10분 피부텐텐의 김안나 감사합니다.
김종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